아직 멀었어. 이거 영어로 할 때 a long way to go. 요거 정말 많이 쓰거든요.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. I've lost five kilos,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요렇게 많이 쓰는데 근데 이거 말고 정말 비슷하게 생긴 a long way off. 이것도 앞으로 많이 접하게 되실 거예요. 얘네들 의미는 같은데 쓰이는 상황이 완전 달라요. 우선 a long way to go. 이거 조금 전 예문으로 설명드리면 얘는 이미 그 상황이 시작된 거고 최종 목표치까지 멀었다 라는 맥락에 쓰이는 거거든요. 반면 a long way off 이거는 그냥 단순히 끝나는 시점, D-Day가 멀었다 라는 맥락이 쓰여요. 예를 들어서 The deadline is still a long way off. 아니면 The moving day is still a long way off. 이렇게 쓰이는 거죠. 그리고 얘네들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가 뭐냐면 주어 부분이 달라요. 우선 a long way to go 얘는 I still have, there's still 이런 애들이 주로 오거든요. 근데 a long way off 이거는 조금 전 예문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대상, 그러니까 D-Day가 바로 주어로 와요. 여러분, 방금 말씀드린 포인트 제가 추가 예문이랑 다시 정리해 놓을 테니까 꼭 한번 봐주세요.